왜 많은 네트워커들이 미팅을 효율적으로 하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아침 조회 시작하겠습니다. 유신티비는 매일 아침 여덟 시 반 여러분들과 만나 뵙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많은 네트워커들이 하고 있는 잘못이 있어요. 미팅의 목적을 명확히, 명확히 하지 않고 미팅을 하는 거, 이거에 대한 좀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뼈 때리는 얘기를 좀 아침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미팅을 잡고 계시죠? 미팅 되게 잡는데 어렵지 않으세요? 자, 여러분들이 잡고 있는 미팅은 첫 번째는 일 차 미팅이 있을 겁니다. 이 사람이 명단을 썼는데 이 사람이 지금 우리 사, 사업의 타이밍인지 아닌지를 살펴보는 바로 일 차 미팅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 미팅의 목적은 뭐죠? 일 차 미팅의 목적은 이 사람이 우리 사업의 타이밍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거예요. 이 사람을 앞으로 초대를 할 것인가, 아니면은 이 사람은 그냥 잠시 놔둘 것인가, 타이밍이 아니니까, 이런 거를 갖다가 결정하는 게 일 차 미팅입니다. 그런데 이 일 차 미팅에서 여러분들이 이 사람이 타이밍이야, 타이밍인데 가만히 놔둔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그냥 어 그래 안녕 좋은 시간이었어 이렇게 보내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 타이밍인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간을 다 허비하신 거고 또 뭐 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뭐 한 거야? 그 뭐냐, 커피값 썼지 뭐 썼지, 돈도 다 쓰고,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미팅이 목적이 명확치가 않은 거예요. 또 반대로 이 사람은 타이밍이 아니야. 근데 거기 가가지고 막 뭐 우리 회사 좋다고 막 얘기를 하고 있어. 이게 타이밍이, 이게 맞는 목적인가요? 아니란 말이에요. 일 차 미팅의 목적은 뭐다? 이 사람이 타이밍인지 아닌지 판단하고 타이밍일 경우 명확히 초대까지 해내는 게 목표입니다. 여기까지가 첫 번째 일 차 미팅의 목적이에요. 맞죠? 예, 이걸 정확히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 차 미팅은 보통 스폰서와 진행하는 또는 여러분들 사업 설명회에 초대하는 호일러의 법칙을 활용한 그런 본격적인 recruiting의 미팅입니다. 자, 이때는요, 초대하는 거 잘하시는 거 잘해, 그, 거기까지는 잘했어. 그런데 제일 못하시는 게 후속 조치예요. 이 사람이 왔어. 이 사람이 스폰서랑 얘기를 많이 했어. 그 다음에, 어, 저기 사업 설명회까지 다 들었어요. 다 했는데 다 거기서 끝나요. 거기서 끝난다는 거는 그냥 거기서 모든 게 끝나요. 이 미팅의 목적은 뭐지? 이 사람 사업자 만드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사업자 만드는 미팅이어서 스폰서까지 붙이고 그 다음에 본사까지 그렇게 데리고 오고 막 이런 작업들을 하셨던 거 아닌가요? 그런데 왜 여러분들은 그 마무리를 안 하시는 거예요? 마무리 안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 사업자 만들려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회사에 사업팩이 필요하다, 뭐, 어, 뭐, 저기 사야 되는 게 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사게 하셔야죠.
여기까지 꼭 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걸 안 하면 이 미팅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 수많은 과정이 오고 가고 스폰서의 힘이 오고 가고 이 모든 활동들이 그냥 제로가 거품이 돼버리는 거예요. 왜? 이분들은 집에 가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사십팔 시간 법칙이 있어요. 이 사람이 아무리 좋다라고 막 생각을 했어도요, 집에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사업은 잊어버려. 또는 마이너스가 돼. 자꾸 찾아보고 어, 막 부정적인 얘기 어디서 막 듣고 자기가 막 전달하다가 자기가 총살 맞아 죽어요. 여러분들 자꾸 이런 거 만드실래요? 아니잖아요. 후속 조치를 잘하면 그 자리에서 사인 받고 그 자리에서 가입시키고 그 자리에서 이 사람이 제품을 써봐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제품을 써봐야 되니까 제품에 대해서 뭔가 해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이런 것들을 갖다 다 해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것들을 여러분들 초대하신 분들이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안 하고 그냥 보낸다? 아무 미팅에 소용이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미팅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도 성과가 안 난다? 이거는 미팅의, 미팅의 목적이 정확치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미팅을 지금 잘못하고 계시는 거죠. 이러면 서로 지쳐요. 여러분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스폰서까지 대동해가지고 미팅을 하러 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사업자 만들러 간 거 아닌가요? 그럼 사업자를 만들어야죠. 사업자를 만들어야죠. 자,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 사업자를 어떻게든 만들려고 노력하셔야죠. 그게 후속 조치입니다. 이런 것들이 서로 트레이닝이 안 돼 있으면 이 사업은 잘 안 돼요. 저도 최근에 이제 미팅을 계속해서 더 많이 하고 있거든요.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서 아, 맞아. 우리 파트너들이 이런 걸 많이 놓치고 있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바로 이 후속 조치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미팅의 목적을 명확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미팅의 목적을 명확히 하고 사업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시간 낭비도 안 되고 돈 낭비도 안 되고 성과도 엄청나게 많이 달라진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아침 조회 마칠 건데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대로 이월 이십오일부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벨라리. 예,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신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recruiting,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빠르게 레그를 펼칠 수 있을 것인가. 초광속으로 레그를 만들려면 여러분들 리더를 recruiting 해야 되거든요. 리더 recruiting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이 온라인으로는 제가 설명을 못해요. 그래서 오프라인으로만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여기 옆에 보이시는 일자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여기 아래, 예, 아래에 제 핸드폰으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시는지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빨리 신청해 주세요. 이월 이십오일 날부터 전국 순회하면서 진행합니다. 제가 올해는 이게 마지막일 것 같아요. 어, 제가 또 해외를 나가야 되니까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파이팅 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